한 아이가 엄마와 함께 버스를 탔습니다. 근데 그 마을은 일곱 살 이하는 버스 요금을 내지 않아도 되고 여덟 살부터 버스 요금을 받습니다. 버스 기사가 이 아이에게 묻습니다. 얘, 너 몇 살이니? 그러니까 아이가 대답해요. 일곱 살이에요. 다시 묻습니다. 언제 여덟 살 되니? 그러니까 아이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리면 여덟 살 돼요. 이 아이의 나이의 기준은 어디일까요? 달력으로 우리가 십이월 삼십일일이 딱 지나면 새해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한 이십여 년 전에 어떤 여자 가수는 십이월 삼십이일이고 십이월 삼십삼일이라고 이렇게 우긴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건 하는 이야기고, 십이월 삼십일일 다음에는 새로운 해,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봐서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인데요. 그렇다면 이 연도를 정하는 기준이 뭘까요? 이 기준은 바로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기 이전을 비씨라고 하고 예수님 탄생 이후를 에이디라고 합니다. 비씨는 Before Christ의 약자고 에이디는 라틴어로 주님 이후라고 하는 뜻의 Anno Domini의 약자를 씁니다. 근데요, 이것은 연도, 달력 기준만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모든 사람에게, 우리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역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각 사람의 기원도 예수님을 만난 때를 기점으로 해서 그 이전과 그 이후로 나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누구든지요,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누가 뭐라고 해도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밖의 사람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적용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천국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이전의 모습을 말합니다. 여전히 죄악의 어둠 속에 있던 시절, 죄의 형벌로 말미암아 사망의 그런 두려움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때입니다. 그러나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만나서 달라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 사람의 존재와 삶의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진흙과 사람의 차이가 뭔가요? 성경에 바라보면은요, 하나님의 손길이 닿았느냐 안 닿았느냐, 하나님의 생기가 임했느냐 임하지 않았느냐, 그 차이입니다. 진흙에 하나님의 손길이 닿고 하나님의 생기가 임하는 순간 그는 살아있는 존재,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는 구원받은, 새 생명을 얻은 그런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그가 얼마나 살아도 결국은 죄와 사망의 어둠 속에서 신음하는 죽은 영혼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사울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왜 그런가요? 예수의 이름이 영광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모든 뜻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존귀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생명과 능력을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영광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진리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 돌보심, 사랑 이런 것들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소망을 얻을 수 있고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영광을 얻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받고 그리고 신분이 바뀝니다. 믿으시나요? 이십 세기 최고의 화가인 파블로 피카소가 어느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유명한 화가들은 원래 생전에는 별 볼 일 없다가 사후에 인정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 피카소는요, 생전에 최고의 인기를 누렸고 명성을 누렸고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근데 이 피카소가 그 가정을 방문했을 때 마침 그날이 그 집의 어린 딸의 생일이었다고 합니다. 이 소녀가 생일 선물로 받은 이 부채 하나를 들고서 손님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가지고 자랑을 합니다. 예쁜 부채 선물 받았다. 그래서 피카소는 이 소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뭔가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준비해온 게 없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가방에 지, 가지고 다니는 펜을 몇 개 꺼내가지고 이 소녀에게 그 부채를 잠깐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피카소가 그 부채에다가 그림을 대충, 그림 안 그래도 선만 몇 개 그어도 일단 피카소의 사인이 들어가는 순간 그 부채는 가치가 달라집니다. 피카소 작품은요, 최소 몇십억에서 최고는 몇천억까지 갑니다. 얼마 전에도 피카소 그림 조그만한 거 하나가 이천억에 그 낙찰이 됐더라고요, 경매에서. 근데 이 소녀는요, 싫어요! 부채 망가져요! 하고서는 냅다 도망을 가버리고 말았어요. 이 소녀가 부채를 잠깐만 내어 주었던들, 피카소의 사인을만 받았던들, 그 값싼 부채는요, 만인의 선망의 대상이 되고 엄청나게 귀한 물건이 됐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요, 부채 같은 우리 인생에 당신의 사인을 해주기 위해서 그러셨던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주님의 보혈로 사인을 받으면 그 사람은요, 이제 사망에서 벗어나서 천국문을 통과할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얻게 됩니다. 죄의 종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신분의 전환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사인이 우리 심령에 새겨지는 순간 우리는 낮고 천한 죄인에서 존귀한 하늘 백성이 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얻으리라. 이거 믿으십니까? 아멘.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어느 날 영국의 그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이 길을 가다가 거리에서 한 소년을 만났습니다. 이 소년은요, 작은 새 한 마리가 들어있는 새장을 들고 걸어가고 있었는데요. 그냥 곱게 걸어가는 게 아니라 이 새장을 막 흔들기도 하고 막 요란을 떨면서 이 새를, 어린 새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니까 스펄전 목사님은 그 작은 새가 너무 불쌍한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얘야, 너 그 새 어떻게 할 거니? 그러니까 이 아이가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합니다. 이거요, 조금 더 가지고 놀다가 죽일 거예요. 이 스펄전 목사님은 그래? 그럼 그 새를 나한테 팔지 않을래? 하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소년이 싹 눈치를 보더니 그렇다면 선생님 이십만 원 주면 요 새 팔게요 라고 얘기했어요. 이십만 원의 새 한 마리는 너무 비싼 거지만 그래도 이 스펄전 목사님은 이 새가 너무 불쌍해서 이십만 원을 주고 그 새를 샀어요. 그리고 나서 곧바로 새를 하늘로 날려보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범죄해서 죄에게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이 죄라고 하는 악마에게 묻습니다. 너는 인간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죄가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질투하고 싸우고 미워하는 것을 가르쳐서 잠시 가지고 놀다가 영원히 형벌받게 만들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사고 싶은데 얼마를 주면 되겠느냐? 악마가 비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이것들 사서 뭐 하시려고요? 이 사람들은 당신을 배반하고 침뱉고 십자가에 못 박을 건데요. 뭐 그래도 사시겠다면 당신의 눈물과 당신의 외아들의 생명을 나에게 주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외아들 예수님을 내어주는 그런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에서 놓여 자유의, 자유로운 영혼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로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누리시는 그런 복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생명력을 얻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왜 그럴까요? 사람은요, 육신으로만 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그 위에 영혼이 있잖아요.
이 사람에게는 영이 있는데, 그래서 음식이 육신의 양식이라면 영의 양식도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그 영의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우리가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미국 볼티모어의 이 책에서 본 내용인데요. 미국 볼티모어의 존스 홉킨스 대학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외과 교수인 켈리 박사는 한 가지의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냐면 바로 양복 여기다가 장미꽃을 하나씩 꼭 꽂고 다닌다는 거예요. 근데 이상한 건 뭐냐면은요, 꽃을 꺾어서 여기다 꽂으면 조금 있으면 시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켈리 박사가 꽂고 다니는 장미는 시간이 지나도, 하루 종일이 지나도 잘 시들지를 않더라는 겁니다. 한 학생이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박사님, 어떻게 박사님이 지니고 다니는 꽃이 시들지를 않지요? 그러자 이 켈리 박사가 미소를 짓더니 가만히 요 단추 하나 딱 풀르고서 이 양복 안에 있는 앞섭을 열어서 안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안쪽에 조그마한 주머니가 하나 달려있는데 거기에 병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병에는 오아시스 아시죠? 꽃꽂이 할 때 그 녹색 그게 거기에 들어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꽃은 어때요? 줄기가 물속에 담겨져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도 시들지를 않았던 거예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수의 뿌리가 박힌 삶을 살면 언제나 시들지 않고 아름다운 향기를 발하는 그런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생명력을 받고 하늘의 능력을 맛보고 돋는 해같이 하늘을 나는 독수리같이 힘있게 날개치며 날아오르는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삶의 풍성함을, 강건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사도들의 이 선포를 들은 이 선천적 장애인은 곧 일어나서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축복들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명을 받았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래로 모든 인류는요, 미움과 시기와 음란과 탐욕과 거짓, 이런 죄악의 어둠 속에 갇혀서 죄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생명이 끝난 후에는 그 죄로 말미암는 형벌을 영원히 받아야만 했습니다. 삶의 기간이 얼마이든지 간에 결국 그 열매는 죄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원한 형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소망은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이름이 가슴에 새겨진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모든 죄의 사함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까 우리 여전도회를 찬양팀을 통해 가서 찬양을 했습니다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의 세력, 어둠의 권세는 물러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우리의 삶의 열매가 달라집니다. 예수님을 닮아서 거룩하고, 그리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이런 아름다운 것들이 맺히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시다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렇게 인류에 대한, 바로 우리에 대한, 나에 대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어둠이 가득한 이 땅을 밝게 해라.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 있는데 그들에게 삶의 소망을 주고 삶의 힘을 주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사명을 마친 사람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질 것이고 하나님 성전 기둥에 그 이름이 기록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풍성한 축복을 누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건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명을 감당해서 천국에서 빛나는 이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슬픈 마음 있는 자, 몸